여러분 안녕, 소라입니다. 불이 좀 어둡나? 이제 좀 괜찮나? 그래도 어둡네요. 아무튼 여러분, 제가 오늘 좀 재밌는 거? 저만 재밌을 수도 있는데요. 아무튼 재밌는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. 오늘 찍을 주제는 바로바로 What's in my pouch 인데요. 저를 잘 아는 지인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진짜 뷰티, 화장, 패션 이런 거랑 거리가 먼 사람이거든요. 왜 그러냐면 굳이 이유를 말하자면 저도 당연히 뭔가 더 예뻐지고 싶고, 인간의 예뻐지고 싶은 본능은 원래 끝이 없잖아요. 저도 분명히 그런 욕구가 없는 건 아니에요. 있어요. 분명히 있어요. 당연히 이쁜 게 더 좋고 내가 더 지금보다 예뻐지고 싶고 이런 욕구가 있거든요. 근데 뷰티에 관심이 없는 이유는 예뻐지고 싶은 게 저한테 우선순위는 아니, 그러니까 우선순위가 좀 뒤에 있는 거죠. 그러니까 다른 게 더 우선순위가 높은 거죠. 그래서 상대적으로 이제 우선순위에서 밀려나다 보니까 점점 <laughs> 관심은, 점점도 아니다. 원래 없었어요. 네. 원래 관심이 너무 없었어. 그래서 그나마 지금 이렇게라도 화장을 하고 다니는 게 진짜 많이 발전을 한 거고요. 예전에는 진짜 더 심각했답니다. 네, 아무튼 그래서 이런 저 같은 뷰알못, 화알못의 파우치를 한번 살펴보는 것도 되게 재밌을 것 같더라고요. 많은 이제 뷰티에 관심이 많으신 여성분들이 보기에는 제가 정말 신기할 거예요. 와, 어떻게 저런 여자가 있나 하겠죠? 그래서 되게 재밌을 것 같아서 한번 공유해보려고 합니다. 우선 저는 화장품에 평소에 진짜 돈을 거의 안 써요. 그리고 일단 그냥 타고난 감각 자체가 없어요. 그러니까 좀 센서가 꺼져 있다 해야 되나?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. 친한 친구가 이렇게 립 색깔을 바꾸거나 뭔가 화장법을 달리해도 제 눈에는 진짜 그게 감지가 안 돼요. 그냥 아, 오늘 좀 더 예쁘네? 오늘 좀 얼굴이 더 밋밋하네? 약간 이 정도? 그래서 저는 누가 립 제품 바꾸고 이런 거 전혀 인식을 잘 못하고요. 그리고 머리 염색하는 거 이런 것도 진짜 확확 눈에 띄게 바꾸지 않는 이상 그런 미세한 섬세한 차이는 잘 몰라요. 그리고 저한테 있어서 그 입술 색깔은 진짜 거의 한 세 가지로 인식이 되는데 레드, 핑크, 오렌지 이 정도? 그렇게 이제 확확 바뀌어야 저는 알 수가 있답니다. 정말 신기하죠? <laughs> 그래서 제 지인들이 오해를 안 했으면 좋겠어요. 제가 못 알아보는 게 관심이 없어서가 아니라 진짜 남들보다 센서가 약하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. 이제 본격적으로 저의 파우치를 <laughs> 제가 보여드릴 것도 없지만 보여드릴 건데 우선 두 개가 있어요. 하나는 밖에 다닐 때 가지고 다니는 거고 하나는 집에서 놔두고 쓰는 거예요. 뭐부터 보여드리지? 밖에 거부터 보여드릴까요? 이거는 일단 이 파우치의 정보는 다이소에서 2,000원인가? 3,000원 주고 진짜 싸게 샀고요. 되게 좀 천 같은 재질이라서 엄청 흐물흐물거리는 그런 소재입니다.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. 짠! 안에 거의 화장품 말고 다른 게 먼저 보이는데 일단 제가 하나하나씩 보여드리겠습니다. 먼저 빗! 빗은 제가 앞머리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수시로 들고 다니면서 앞머리를 빗습니다. 그리고 거울! 거울이 있죠. 그리고 이거는 이니스프리 노세범인데요. 제가 좀 얼굴이 부분 지성이어서 여기 코나 이마 쪽에 유분기가 많거든요. 그래서 이거를 여름에는 좀 그래도 써주는 편이에요. 그리고 머리핀 두 개. 이것도 아마 다이소인가? 어디선가 산 것 같아요. 근데 아직 쓴 적이 거의 없긴 없어요. 그리고 이어폰. 이어폰이 있고요. 그리고 이거. 이거 와 거의 지워져서 잘 보이지 않는데 글씨가 이니스프리 비비드 코튼 잉크 1호? 몇 호지? 태양빛 오렌지 튤립. 이니스프리 틴트입니다. 예전에 친한 친구가 한번 저 얼굴 이렇게 화장을 해준 적이 있는데 그때 저한테 아, 소라 너는 진짜 오렌지가 잘 어울린다 하면서 그날 바로 이니스프리 가서 샀던 추억의 틴트. 한 1년 정도 된 것 같네요. 아무튼 그걸 아직도 쓰고 있습니다. 친구야 참 놀랍지.
이렇게 쓰고 있고요. 그리고 이것도 거의 지워져서 글씨가 안 보이는데 키코인가요? 브랜드를 제가 잘 몰라요. 진짜 유명, 그러니까 흔한 그런 로드샵 브랜드 아니면 전 진짜 1도 모르거든요. 아무튼 이거는 심지어 제가 산 게 아니라 친구한테 받은 거. 친구가 안 쓴다고 저한테 준 건데 색깔이 되게 괜찮고 촉촉하더라고요. 제가 입술이 건조한 편이라서 촉촉한 거 아니면 못 발라요. 근데 이거는 되게 립스틱인데도 촉촉해서 요새 좀 바르고 있어요. 또 받은 지 한 반년은 지난 것 같네요. 그리고 이거 마몽드 내추럴 오토 펜슬 아이브로우. 요거는 눈썹 그릴 때 씁니다. 그리고 이거는 다들 아시겠지만 국민 이거 뭐라 하죠? 입술 보호제, 니베아 입술 보호제고요. 그리고 이거 왜 이렇게 뜯겼지? 아니 이거 인터넷에서 샀었는데 브랜드가 어디야? 로아셀? 로아셀 맞나? 거기 틴트인데 다 써서 지금 거의 안 나오거든요. 버려야 돼요. 버려야 되는데 못 버리고 있어. 아무튼 이거 그리고 물티슈가 하나 들어있고요. 이거는 이니스프리 마이 아이섀도우 글리터 12 석양에 물든 바다라고 하네요. 이것도 친구가 저 메이크업 해줬을 때 이렇게 눈 밑에 바르면 반짝반짝거리고 이쁘다 해가지고 바로 샀던 건데 이건 나름 그래도 오늘은 안 했지만 그래도 좀 쓰는 것 같아요. 네, 잘 쓰고 있어요, 유용하게. 그리고 이거는 알로에 크림인데 모기 물렸을 때나 피부 트러블 났을 때 바르는 거. 엄마가 사주셨습니다. 그리고 <laughs> 마지막으로, 진짜 마지막이에요, 여러분. 이게 답니다. 놀랍지 않나요? 이거는 클리오 아이라이너인데 제가 진짜 화장품에 관심이 없다 보니까 그냥 한 가지를 처음에 사서 그게 그냥 괜찮다 싶으면 하나만 계속 쓰거든요. 그래서 거의 이거 지금 똑같은 거를 한 몇 번이지? 한 네다섯 번 샀나? 진짜 계속 이거 다 쓰면 또 이거 사고 이거 다 쓰면 <laughs> 또 이거 사고. 실화입니다, 여러분. 정말 그렇습니다. 다양한 걸 써볼 생각이 안 들어요. 네, 그래요. 아무튼 첫 번째 이제 파우치는 벌써 이렇게 끝이 났답니다.
네, 그리고 이제 두 번째 파우치를 보여드릴게요. 이거는 집에서 놔두고 쓰는 거고, 요 파우치의 정보는 한 4년 전쯤에 친한 친구가 생일 선물로 줬었거든요. 그걸 <laughs> 아직도 잘 쓰고 있답니다. 친구야, 보고 있니? 자, 이제 또 열어보도록 할게요. 여기에는 일단 이거 뭐지? 미샤 쿠션이 있는데, 중요한 사실은 제가 이거를 사놓고 진짜 한두 번 썼나? 그리고 쓰지를 않아요. 진짜 쓰지를 않았어. 버려야 돼요. 왜 안 쓸까요? 그냥 안 써져. 왜냐면 제가 수정 화장을 안 하거든요, 거의. 그냥 피부를 <laughs> 약간 방치하는 스타일이라서. 그래서 이거를 사놓고도 맨날 그냥 거울 보기용으로만 썼지. 안 써, 안 써. 버려야 됩니다. 그 다음은 이거 파운데이션. 이게 제 인생의 첫 파운데이션인데요. 케이트 시크릿 스킨 메이커 제로. 이겁니다. 이거는 제가 원래 피부 화장을 거의 안 하다 보니까 그거 비비크림 썼었거든요. 근데 비비를 쓰다가 뭔가 나도 파운데이션 한번 써보고 싶다 해가지고 처음으로 산 거. 아직도 쓰고 있어요. 이거는 또 친구가 추천해줘서 샀는데 약간 저는 비비가 더 나은 것 같아요. 왜냐면 너무 좀 피부에 약간 끼고 이런 게 있어서 그냥 가볍게 비비가 더 나은 것 같습니다. 일단 샀으니까 쓰고 있는데 이거 다 쓰면 아마 안 쓸 것 같아요. 나쁘진 않은데 그냥 제 피부에는 좀 무거운 그런 느낌? 그리고 뷰러가 있는데 거의 안 씁니다. 왜냐면 제가 마스카라를 진짜 안 하거든요. 그래서 아무튼 뷰러가 있고, 그리고 마스카라가 있긴 한데 진짜 거의 안 써서 이거 전에 쓰던 거는 다 굳어서 버렸어요. 그래서 또 새로 샀는데 이건 안 굳었을라나? 네, 다행히 <laughs> 아직 안 굳었네요. 아마 조만간 굳을 것 같은? 제가 눈이 좀 옆으로 길게 생겨서 위로 쌍꺼풀도 없어가지고 위로 이렇게 마스카라를 하면 되게 사람들이 예쁘다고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위로 이렇게 해야 되는 눈이라고 하대요. 하대요? <laughs> 근데 안 합니다. 진짜 게으르죠? 저도 알아요. 아무튼 그래서 가끔씩 진짜 준비할 때 시간이 남아 돌거나, 근데 그런 날이 거의 없죠. 아니면 좀 특별한 날? 그럴 때 진짜 한 번씩 쓰는데 이것도 일부러 지워지기 쉬운 워터프루프 맞나? 아무튼 그 뜨거운 물에 씻으면 지워지는 제품이고, 또 따로 리무버 쓰기가 너무 번거로워가지고 그렇습니다. 거의 쓰지 않는. 네. 그리고 이것도 입술 보호제인데 바세린. 이거 거의 다 쓴 것 같아요. 버려야겠네요. 그리고 이거는 아리따움 틴트인데 또 산지 한 1년 정도 됐어요. 거의 다 쓴 것 같아요, 이것도. 이것도 버려야겠죠? <laughs> 이것도 보자. 아리따움 틴트인데 버릴 때가 <laughs> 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게 제가 쓰는 그거 뭐라 하지 이거를? 그 눈썹 마스카라라고 하나요? 그건데 지금 이게 다 써가서 새 거를 하나 사놨거든요. 그래서 똑같은 게, 아, 똑같은 게 아니구나. 색깔이 다르네. 이거는 그레이 브라운이고 이거는 그냥 브라운. 아무튼 두 개가 있어요. 네, 이거 다 쓰면 이거 쓸 거예요. 그리고 거의 이제 다 돼가네요. 이거 제가 처음으로 산 볼터치 맞나? 볼터치인데 액체형이고 그래서 이렇게 생겼고 볼에 콕콕콕 찍어서 펴발라주면 돼요. 그래서 볼터치를 처음 해봤거든요. 근데 생각보다 괜찮더라고요. 그래서 이것도 평소에는 하지 않고 특별한 날? 그럴 때 좀 약간 핑크핑크하게 하고 싶을 때 쓰는 제품이고 이것도 산지 한 1년 됐나? 이제 저의 화장품들을 <laughs> 보시면 아시겠지만 거의 근 1년 사이에 산 게 참 없죠. 네. 아무튼 이거 되게 유용하게 잘 쓰고 있어요. 그리고 여러분 벌써 마지막입니다. 이거는 아리따움 모노아이즈 맥시 아이섀도우인데요. 좀 짙은 갈색 같은 건데 이것도 산지 한 2년 됐나? 안 써요. 진짜 제가 아이섀도우를 전혀 안 해가지고 하면 또 잘 어울리는 것 같은데 나름 진짜 안 해요. 너무 귀찮아가지고. 여러분 끝입니다. 다 털었어요. 진짜 초간단이죠? 보신 바와 같이 저는 브러쉬? 이런 것도 전혀 없고 아무튼 진짜 화장품이 없어요. 진짜 화장품 미니멀리스트 인정하십니까? 정말 이렇게 단촐하게 살고 있고요. 그래서 제가 뭘 얼굴에 많이 안 발라서 트러블이 많이 안 나는 편인 것 같기도 해요. 얼굴에 진짜 트러블 잘 안 나거든요.
아무튼 이렇게 <laughs> 저의 파우치 구경은 끝이 났고요. 혹시나 더 궁금한 게 있으시다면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, 다음번에는 그래서 제가 친구가 화장해주는 그런 영상도 한번 찍어보고 싶고, 뭔가 뷰알못이 조금씩 성장해 나가는 그런 모습을 담아도 재밌을 것 같은데 제가 성장을 할 수 있을지 정말 미지수입니다. 장담을 못 드리겠고요. 저는 꾸미는데 돈과 시간을 쓰는 것보다 제가 더 좋아하는데 차라리 돈과 시간을 쓰는 게 낫다고 생각해서 좋아하는 사람들을 만나거나 책을 읽거나 그런 뭔가 이런 물질적인 거 말고 저는 경험을 하는 소비를 더 중시하기 때문에 이러한 성향이 쉽게 바뀌진 않을 것 같아요. 헉, 배터리가 없어. 여러분 급하지만 급하게 안녕 해보겠습니다. 안녕!